뭐 그죠? 예.
오, 제가 이제 또
예. 이게 왜 그러냐면 라인을 찾아서 깜빡이를 한번 켜볼게요.
오케이.
차선을 바꾸게끔.
어, 어.
자기가 알아서 이렇게 바꾸고, 그리고 아마 이제 왼쪽 카메라로 차를 체크를 하고 지금 이제 갈 거예요. 지금 어째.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오늘 이렇게 촬영에 출연해 주셔가지고, 네, 감사합니다.
예, 별 말씀을 이렇게. 네, 뭐 별건 없지만 지금 2018년에 샀으니까 올해 이제 4년째 들어가네요.
2018년 4년째.
예, 예. 뭐 처음 구입할 때는 좀 가격이 조금 뭐 만만치 않았지만은 일단 사고 나서는 아주 아주 잘 샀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네,
왜냐면 요즘 뭐 기름값도 비싸고 한데, 예, 전혀 뭐 이렇게 가득 채워, 차 충전을 가득 하는데 뭐 2불 정도밖에 안 하니까, 예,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쵸.
뭐 메인터넌스도 없고, 예, 그래서 아주, 예, 잘한 선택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네. 계속 업데이트가 되고 있는데 최근에 베타 버전이 릴리즈가 되고 난 다음부터는 아주 그 성능이 뛰어나다고 제 나름대로는 평가를 하고 있어요. 나중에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겠지만 단점은 이 겨울에 이렇게 히팅하는 데 있어서 모든 그런 에너지를 다 이제 배터리에서 써야 되니까 이렇게 배터리가 이제 금방, 예, 이렇게 또 discharge가 되는, 예, 그런 또 단점이 있고 히팅하는 데 좀 문제가 있죠.
어, 비싸다? 아, 그치. 예, 예.
근데 이제 좋은 거는 그걸 또 보완할 수 있는 거는 이렇게 원격으로 휴대폰으로 미리 다 이렇게 웜 up을 하고 탈 수가 있기 때문에 뭐 이렇게, 예, 뭐 크게 뭐, 예.
오, 오, 어,
이게 이제 사륜구동, 그러니까 가솔린 차의 사륜구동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저기 앞에 모터가 있고 두 개 그 휠을 관여하는 뒤에도 모터가 하나 더 있고 이렇게 듀얼 모터.
아, 예. 음, 그러면,
네, 집에서 충전하는, 예, 이거 차 사면 같이 딸려 나오는 겁니다.
아,
네. 이거는 1시간에 한 5마일 정도, 그러니까 되게 느리죠. 그러니까 집이 110볼트라고 가정을 하면, 예, 110볼트라고 가정을 하면은 1시간에 5마일.
아, 네, 음,
요걸로 이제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이 근처에 가서 얘 버튼만 눌러주면은 이렇게 문이 열리는, 예.
네, 오, 오,
예, 그래서 이렇게 하면 이제 차지가 이제, 예, 오버나이트으로 하면은 거의 뭐 5, 60마일은, 예, 그냥 들어오죠.
오. 아, 그러면 퇴근해서 이렇게 차지하면 5, 60마일. 그러면, 그래도,
우리가 이 차를 두고 하와이를 갔다 왔는데 2마일인가 빠졌던데.
아, 그래요.
<laughs> 네.
그거는,
왜냐면 이게 정기적으로 서버하고 통신을 하는 것도 있고, 혹시나 밖에 세워놨으면 그럴 수도 있어요.
예, 예, 아,
밖에 아주 더운 날씨나 아주 추운 날씨면 얘가 자기 온도를 유지하려고 하는 그게 기능이 있기 때문에, 예, 예, 폰으로 summon이라고.
아, 아, 그렇구나. 또,
저 어떻게 뒤로 빼볼까요?
예, 뒤로.
시작.
거의 뭐 그러면 그 remote control car처럼 이렇게 움직이는 거네.
옛날 드라마 키트. <laughs>
음. 오, 천천히. 이제 약간 바퀴도 돌아가네.
예, 저기 바퀴 돌리는 것도 보이죠. 예, 그러니까 아니요, 아니요.
그걸 뭐 이렇게 본인이 돌리시는 게 아니고 제가 알아.
자기가 이제 그 장애물하고 어느 정도 거리를 유지, 예, 큰 부분을 엄지손가락으로 누르고 이렇게 기본적으로 이제 구글 맵을 쓰고, 예, 여기서 저기 뭐야, 뭐
아, 예. 예, 예, 예. 구글 음, 음,
온도 조절한다든지, 뭐 뭐야 불을 켜고 끈다든지, 뭐 옆에 folding을 한다든지, 거울을 뭐 하여튼 모든 게 여기서 이 그 모니터 가지고 아이패드 같이 큰 아이패드 같이 생긴 이 여기서 이제 모든 컨트롤이 다 일어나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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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패널 안에서, 어, 음, 어, 예, 예.
기본적으로 이 차가 카메라가 8개가 있어요.
8개.
외부에.
어,
그래서 앞에 3개, 여기에 이제 3개의 카메라가 있고, 그 다음에 왼쪽에 2개, 오른쪽에 2개, 맨 뒤에 1개.
예, 예, 음, 음, 음,
예. 얘가 이제 그 제가 이야기로는 그 이 카메라들을 이용해서 이미지 processing을 하는 것 같아요.
예, 예, 음, 음,
이게 이제 어떤 shape이나 다른 차다, 이거는 이 물건은 차다, 사람이다.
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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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다음에 표지판도 읽어요. 그 기본적인 거, 아주 critical한 그런 것들은 다 읽어서 스피드도 거기에 맞춰 가지고 자기가 조절을 하고, 예, 이 speed limit이라고 하는 게 기본적으로는 구글 맵이나 이런 map에서 정보를 받고, 근데 뭐 공사판이라든지 이런 데서는 자기네들이 임의로 바꿀 수가 있잖아요.
음, 음, 예, 예, 그쵸. 맞아요.
그래서 그 limit sign을 또 읽어서 거기에 맞춰서 또 이렇게 adjust를 하고 그렇게 되어 있어요.
어, 오, 오, 오.
예. 카스코로 가면서 제가 그러면 그, 예, 이제 limitation이 제가 알고 있는 그런 한계가 뭔지 자동주행에 대해서, 자율주행에 대해서, 네, 그런 것들을 얘기 한번 해볼게요.
예, 설명을 해주시면, 예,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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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알겠습니다.
그러면, 자, navigate to Costco. 네, 여기 여러 군데가 있는데,
어, 나왔다. 예,
Now turn left onto South Maynard Avenue.
일단 local에서는 저는 이제
예,
Now turn left onto Warm Springs Avenue.
자율주행을 안 쓰고요.
네, 그치.
예, 아무래도 위험하니까.
아무래도,
자, 여기 나가서 제가 이제
네,
Autopilot 자율주행 한번 enable 시키서, enable은 여기를 두 번 한번 클릭을 하면 그때부터 이제 혼자 가게 되고요.
네, 오, 음,
이 왼쪽 스크롤 가지고 이제 스피드를 제가 예, 조절할 수 있어요.
예, 아, 추가적으로, 음,
예.
이렇게 손을 안 잡고 있으면 warning이 뜨기 때문에 손으로 약간의 그 힘을 이 핸들에다가 주고 있어야 돼요.
예, 예, 어, 어,
예. 예, 방금 약간 slow down 하는 걸 느끼셨죠?
예, 예.
앞에 차가 있어가지고, 예, 차가 이렇게 정지를 하니까 완전히 떼서 이제 지금, 예, 저기 사인이 있는데, 예, 사인이 여기 화면에 나타날 거예요.
아, 지금은 이제 뭐 페달에서 발을 떼신 거고, 예, 그냥, 예, 음, 나오네요.
여기 나오죠? 예, 예.
예, 40이라고 돼 있네.
예, 40이라고.
오, 똑똑한데.
예. 네, 지금,
혼자서 지금 주행을 잘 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 빨간색, 파란색, 노란색 이렇게 세 개 돼 있네요.
예, 빨간색은 절대로 자기가 이제 침범해서는 안 되는 그런 거로.
침범해서는 안 되는 거. 어,
예. 되게 신기해요. 옆에서 이제 누가 자전거를 타고 가고 있으면 다 나와요.
예, 예. 오, 오, 부드럽습니다.
자전거가. 예, 예, 되게 부드러워요.
예. 안정적인 것 같아요, 좀.
예. 저기 나중에 하이웨이를 이렇게 살짝 타는데 거기에 지형이 이렇게 너무 꺾이면서 stop sign이 나타나는 구간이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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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이제 기본적으로 stop sign에서 다 stop을 하게 돼 있거든요.
예, 오, 그치.
예, 아무런 문제가 없는데 저 부분이 아직 취약 포인트예요.
예, 어, 어, 피드백을, 오케이.
제가 벌써 테슬라 회사에다가 information을 줬거든요. 여기, 예, 피드백을 줬는데
예,
Turn right onto Highway
나중에 보시면 알겠지만
예,
21.
Stop sign이 있다라고는 여기 나와 있으니까 얘가 알고는 있는데 안 보이는 거야.
예, 그치.
왜냐면 이게 너무 급하게 꺾이니까 얘가 slow down을 하거든요.
어, 그러네. 예,
그러면서 얘가 이제 어디 있지? 어떻게 해야 되지? 약간 이렇게 망설이는 부분이 있어요.
음, 음,
여기 보시면 뭐 여기서 이렇게,
Now turn right onto East Highway 21.
네, 여기서 얘가 이제 이게 라인도 앞에 안 보이고 하니까 길이 약간 올라가잖아요.
아, 예.
그러니까 조금 이렇게 버벅대는 그런 게 있는데 뭐 그죠? 예.
오, 제가 이제 또 오, 오, 아, 예.
예. 이게 왜 그러냐면 라인을 찾아서 자기가 와야 되기 때문에 약간 버벅대는 게 있어요.
그렇지. 아, Phase margin이 좀 부족한.
예.
아, 그래도 뭐 이 정도면, 근데 속도를 바로 50으로, 예, 예,
예, 예. 바로 제가 이제 세팅을 할 수가 있는데 그 speed limit, 기본적으로 도로에서 요구하는 speed limit에 플러스 3마일을 제가 해놨어요.
예, 예.
그래서 그 이상은, 예, 안 넘어가고.
그래서 지금 계속, 아, 지금 계속 컨트롤 안 하고 계신 거죠, 그죠?
지금까지 아직 한 번도, 예.
예. 어, 멋진데요.
옆에 차가 있고, 그 다음에 이쪽에, 예, 이쪽 차들도 다 보이고, 네.
예. 차들이 보이고, 앞에 오는 차들도 자기가 지나가는 게 보이고, 아, 노란색은 그대로 잘 추적해서 한다, 그죠?
예, 예. 그러니까 이게 한 가지 위험하다고 할 수 있는 거는 이제 공사판이 갑자기 나타난다.
어, 음,
근데 그때는 선이 의미가 없는 상태로 되면은 얘가 어떻게 반응을 할까?
아, 그렇지. 맞아, 맞아. 예, 예,
이제 개인적으로는 궁금하긴 한데.
예, 어,
<laughs> 근데 콘 있잖아요. 공사 현장에 있는 콘.
예, 예, 예,
그 콘을 얘가 인식을 잘해요. 그래서 거기 콘이 보이면 그때부터 slow down을 확 해버리거든요.
어, 예, 음,
그래서 아마 뭐 크게 문제는 없을 거예요. 일단 스피드가 없기 때문에.
음, 음.
오. 야, 이 정도. 근데 이게 또 처음에는 굉장히 뭐야, 이렇게 그 낯설었을 텐데 그래도 시간이 지나면서 적응이 된 거죠.
처음에는 그렇죠. 처음에는 되게 불안했는데 뭐 몇 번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아, 이거 꽤나 안정적이구나.
예, 예, 예. 어, 어.
그래서 이제 신뢰가 많이 쌓였죠. 예.
뭐 지금 현재 이런 패키지 살려면 꽤 돈이 나간다, 그죠?
지금 이 자율주행, 그러니까 full self driving 이라고 하는 완전한 자율주행은 1만 불이에요.
예.
따로 살려면.
오, 1만 불이면 거의 뭐 웬만한 차값.
예.
<laughs> 저만한 뭐 차 한 대 중고차라도 좋은 차 하나 사겠네.
근데 참 이게 재밌는 게 이 차를 만들 때는 그 소비자가 완벽한 그 자율주행 차 그 옵션을 구매를 할 수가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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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차는 모든 걸 커버할 수 있는 그 장비는 다 갖추어져 있는데 그 소프트웨어를 사느냐 안 사느냐에 <laughs> 그, 예, 그 기능을 쓸 수 있고 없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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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또 그걸 또, 오, 그치.
여기서 아마 슬로우 다운을 할 거예요. 저 차가 있었기 때문에. 예, 약간, 약간, 예.
차가 있으니까 슬로우 다운 했다. 여기 45마일 도로, 예, 읽었어요.
근데 요거는 그 정식으로 안 받아들이더라고. <laughs> 아직 그 뭐냐, 예, 화살표가 있었잖아요.
아, 무시. 그러니까,
앞에 45로 바뀐다라는 게 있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바꿀 거예요.
예. 아, 아, 45, 오케이. 아, 금방, 뭐 파란색이 신호가 하나 딱 뜬 것 같은데.
자기가 예, 또 바뀌었잖아.
45 바뀌었다.
예,
예. 오, 빨간불.
예.
예. 지가 소리를, 속도 멈췄어요.
그쵸. 여기 비보 좌회전이 저쪽에 있는 게 보이시죠?
예, 예, 예.
저렇게 좌회전 깜빡이가 있고 아주 잘해요.
뭐, 비보도 잘하고, 어, 어,
<laughs> 예, 차를 다 체크를 하고 내가 언제 가야 될지, 스탑 사인에서도 내가 먼저 왔는지 상대방이 먼저 왔는지 해서 다 판가름하고 신호등이 다 보이죠.
야, 예. 어, 이거 정말, 예. 오, 정말,
어, 왜 일로 가지?
Left onto East Highway 21.
일로 안 가도 되는데. 자,
이 여기에 나오는 그래픽 자체도 좋게 나오겠다, 또.
좀, 예,
fancy하게. 지금은 그 형체만, 그래도 형체도 굉장히 정확하게 찾아내는 것 같네요.
그쵸. 예, 뭐 저기 신호등 뭐 다 나오고 왼쪽에 지금 차들 지나가는 거 다 보여주고.
음, 음, 어, 오케이. 예. 자, 그럼 관건이 여기서 어떻게 우회전해서 카스코를 타느냐.
예. 얘가 원래 여기로 오면 안 되는데 왜 이쪽으로 왔지? <laughs> 차선을 자기가 바꿔버려가지고.
앞에 차가 있어서 아마 속도 멈추는 거 이런 것 때문에 그러지 않을까.
아, 그래도 자기가 이제 왼쪽 차선으로 방금처럼 가려고 했을 때 내가 꺼버릴 수가 있어요.
음, 예? 어,
끄고 내가 오히려 라이트로 가라고 이렇게 차선을 오른쪽으로 바꿔라라고 키면 내 말을 듣게 돼 있어요.
어,
예. 근데 이제 마지막에 저쪽에서 우리가 이제 고속도로를 타야 되는데 그 부분은 어떻게 할지가 궁금한데 지금 이제 파란색을 보고 자기가 출발을 했죠.
예, 보자. 예.
이제 차선을 다시 바꾸네요.
Then right towards
이게 좋아요. 저는 이 카메라, 사이드 카메라로 옆에 차를 보여줘서.
오, 예, 어,
<laughs> 약간 급하게 들어가는 경향은 있는데.
어, 제일 안쪽으로 들어왔네.
그러게요.
아, 완전 뭐 엄청난 실력에 이거 뭐 잘하네.
깜빡이도 안 켜고 막 다니는데. <laughs>
자, 지금이 이제 80마일 도로.
80마일 도로. 예.
하이웨이 같은 경우는 정말 무리 없이
예, 일단 하이웨이를 타고 나면은 그때부터는 뭐
부담이 없겠다.
별로, 예, 부담이 없죠. 훨씬 더 이제 세이프하다라고 볼 수가 있죠. 자, 내가 이제 인위적으로 한번 깜빡이를 한번 켜볼게요.
오케이.
차선을 바꾸게끔.
어, 어,
자기가 알아서 이렇게 바꾸고. 근데 이제 뭐 기본적으로는 트래픽 잼이 있을 때 얘가 이제 다른 우회 도로를 바로 보여줘요.
음, 음, 가지고 있으니까.
예.
그 월 페이 하는 게 있어요?
이거 아니요. 그 방금 말한 그 기능까지는
예, 예, 무료로.
무료로 돼 있는데 지금 이렇게 인공위성 맵을 가지는 거랑 그 다음에 이제 그 인터넷으로 그 스포티파이나 그런 음악을 듣는 거 그런 옵션, 그 다음에 폰으로 내 차 주변, 그러니까 리모트로, 그죠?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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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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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차를 파킹을 어디다 해놓고 다른 곳에서 내 차 주변에 지금 뭐 상황이 어떻지? 카메라를 켜서 볼 수가 있어요.
어, 오,
그 세 개의 기능만 한 달에 10불을 내야지 쓸 수가 있어요.
어, 아, 아, 그러니까 한국 돈으로 한 11,000원?
예, 예.
한국에는 12,000원.
<laughs> 제가 이제 오늘 이렇게 촬영을 할 거라고 원래는 제가 그 가입을 안 했거든요.
예, 어,
<laughs> 근데 오늘 그 가입을 했어요.
오,
그래서 지금 인공위성 맵을 갖고 있는데, 근데 내 가입을 하고 보니까 시작 한 달은 공짜더라고요.
아, 그렇구나. 예, 공짜.
<laughs> 그래서 아무 무리 없이
아, 어, 그럼 바로 subscribe 취소하면 한 달은, 예,
예, 오늘 사진 찍고 취소하려고. 아니, 한 달 정도 쓰고 취소를 해야겠네. <laughs> 네, 코너링이 처음에는 조금 안 좋았는데 요즘에 많이 좋아졌어요.
어, 좋네요. 예, 예,
업데이트를 많이 하면서.
음, 음,
뭐 가끔 그 유튜브에 보면 테슬라 앞자리는 아무도 안 앉아있고 뒷자리에만 앉아가지고 있는 경우도 이제 절대로 그렇게 하는 건, 예, 위험하죠.
예, 예, 아, 그치. 예, 그건 좀 또 위험할 수 있겠다. 그지?
예.
그거 있겠지?
예, 그게 아마 그 가장 큰 이유는 라인이 잘 안 보여서 그랬을 거예요.
예, 아, 오케이.
아까 탈 때 화살표나 이런 게 잘 안 보여가지고 얘가.
예. 그러니까 사실은 뭐 맵이 있다고 하더라도 그거를 100% 신뢰할 수 없는 수준인 거고.
예, 그렇죠. 맵보다는 그 도로 사정은 언제든 바뀔 수 있기 때문에 그거를 우선적으로 얘가 참고를 하죠.
그치? 예, 그렇지.
그 앞에 지금 경찰차가 있는데 나중에는 경찰차 detect해서 자기가 줄이고 하는 게 나오지 않을까.
예. 어, 그럴 수도 있겠다.
<laughs> 지금 이제 오른쪽으로 가야 되는데 옆에 차가 있으니까 가지 않고 지금 이제 기다리죠.
예. 어, 보여주고 있다. 예. 예.
예, 이제 들어가지 않을까 싶은데, 예, 들어가네요.
오, 들어간다.
네.
오케이.
뭐, 네.
뒤에 그 차 상황도 보이고 있고.
보이고, 예.
자, 오케이로
그래서 뭐 예, 자기가 나가려고 이제 차선을 방금 바꿨죠.
예, 음,
지금 이게 모델 3고 풀 옵션 다, 옵션이 다 들어있어요.
예, 네,
그리고 그 완전 자율주행까지 하면 한 7만 불?
예, 예.
뭐 이 정도 들지 않을까 싶어요.
7만 불. 아, 상태에서, 그죠?
지금 지금까지 한 번도 제가 뭐 이렇게 한 게 없었죠.
오, 야, 이 정도면 뭐, 엄청나네.
네. 아까 뭐 차선 바꾸는.
야, 좋습니다. 아, 그러니까 여기 옐로우 선이 있고 빨간 선은 연석 포함해서,
Now turn right onto South Pearl Road.
네.
예, 그려줍니다.
자,
자, 여기서, 오, 간다. 부드럽게.
네. 그리고 아마 이제 왼쪽 카메라로 차를 체크를 하고 지금 이제 갈 거예요.
어,
지금 어째 차가 없었으니까.
그러면 갑자기 그 드는 질문이, 그러니까 ambulance나 이런 것들이 가끔 갈 때는 얘는 그걸 인지를 해요?
네. 음. 오, 잠깐만요. 죄송합니다. 노란불에 딱 이렇게.
어, 멈추는 것 같아요.
자기가 지금 맨 앞인데 알아서 딱 멈추는.
예. 오, 예.
그 한 번도 앰뷸런스 구급차에 대해서는 예, 반응, 그러니까 한 적이 없어가지고 예, 경험이 없어서 네,
어, 그치. 옆에 차를 하나 두는 게 있네요.
이런 옵션도 있고요.
오, 오, 간다. 어, 저기 파란 차는 또 뭐지?
네. 파란 차는 뭐지 정말?
예, 갑자기, 아, 움직이는 차, 그러니까 뭐야, 나의 공격적인 차인가?
그러네. 아, 그럴 수 있겠다.
어, 그러니까 요주해야 될?
그, 네, 나한테 아주 빠르게 다가오는 차를 빨간색으로 보여주거든요.
어, 아, 그러면 내가 가는 길에 연결이 되는 건가?
파란색은 의미는 잘 모르겠는데,
그럼 가는 길이 파란색이니까,
어, 아, 미안해. 내가 공부를 좀 더 해보겠습니다.
아니요, 예. 어, 오,
예, 지금
오, 이제 돌아간다. 오, 오, 오.
우리 뒤에 차가 약간 답답해 할 수 있겠네요.
예. 어, 뭐, 그 정도쯤이야. 요즘 뭐, 그런 거 많으니까.
자, 이제 끄고, 예, 끄고 여기 이제 일단 한번 들어와 보겠습니다.
자, 그만 끄고, 예, 예,
차가 또 이렇게 또 그 귀한 채널에 이렇게 또 출연을 하게 된다는 거에 대해서 아주 excited.
예. 아,
어젯밤을 제가 잠을 설쳤네요.
저도 오늘 그,
이렇게 자율주행 때 앞차와의 거리를 내가 설정을 해 놓을 수가 있어요.
예, 오, 오, 어, 지금은, 어,
예, 얼마나 가깝게 달릴 거냐. 예. 초반에는 처음에 차 샀을 때는 여기 이제 앞으로 남은 마일리지 갈 수 있는 거리가 나오는데 저게 막 줄어들 때는 어우, 주유소를 막 들어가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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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슴이 콩닥콩닥.
<laughs> 네.
다가,
아, 자세히 보시면 예, 차에 빨간불, 예, 브레이크를 밟았다라는 거를 얘가 인식을 하고 있어요.
아, 어떡해, 본다. 예, 어, 본다, 본다, 본다. 예, 아, 역시.
네, 뭐 제 폰으로 오는 메시지나 이런 것들은 이제 차에서 다 받아볼 수가 있고 전화도 걸 수가 있고
다 볼 수 있고. 그럼 이제, 어, 신호들도 다 표시가 되고.
또 이렇게 내 뒤에 카메라를 켜놓고 이렇게 운전을 할 수도 있어요.
오, 어, 아, 그래요?
Recording 지금 하고 있어요. 여기 빨간색 dot가 보이는데 지금 recording이 지금 제 USB 128GB USB로 지금 예, 실시간으로 지금 다 저장을 하고 있어요.
예, 예, 어, 어, 어. 그러니까 뭐 어디 전후 앞뒤 전부 다.
예, 이 모든 카메라, 예, 모든 걸 다 찍고 있어서 그 용량이 충분해야 되고, 이제 용량이 다 차면 제가 이제 뭐 중간에 미리 다운을 받지 않는 이상은 다시 overwrite로 들어가요.
아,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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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근데 자기가 나름대로 어떤 사람이 내가 parking을 해놓은 상태에서 주변에 사람들이 얼쩡거렸다라고 하는 그걸 이제 sentry mode 그 카메라인데 그런 걸로 찍은 거는 안 지우고 계속 keep을 하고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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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예, 어, 그러니까 그런,
네. 네, 일반적으로 이렇게 달리면서 찍는 것들은 계속 overwrite를 하면서, 그쵸.
예, 안 하는 거고,
여기 그게 있어요. 그 옵션이, 프라이버시 그 옵션에 가서 내가 이거를 뭐 테슬라랑 share를 할 거냐, 예, 그런 것들을 예, 그 설정을 할 수가 있는데 일단 저는 꺼놨고, 근데 여기 보면 여기 카메라 아이콘이 있는데 이게 뭐냐면은 아, 이 자율주행 때 내가 이렇게 좀, 아, 이건 좀 버벅된다, 이런 것도 좀 개선이 됐으면 좋겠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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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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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때는 이 버튼을 내가 탁 눌러주면 딱 그 short 그 clips만 이렇게 테슬라로 보내게 돼 있어요.
눌러서, 어, 예, 예, 아,
그리고 이게 네, 아무래도 그 뭐죠?
예, 차가 들어왔어. 예,
이미지 processing 하는 뭐 시간이 얼마나 한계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갑자기 동물이나 뭔가 물건이 튀어나온다고 했을 때 하여튼 거기서 limit이 있겠지만 아주 그 반응하는 거는 제 개인적으로는 좋다고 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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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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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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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주 충분히 빠르다.
예, 그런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제 그 사람이 이렇게 위기에 대처하는 response에 못지않다.
예, 겉보다 빠르다.
예, 예.
아, 겉보다 빠르지 않을까요?
그렇죠, 그렇죠. 사람은 또 이렇게 방심하는 경우도 있지만 그건 없잖아요.
예, 방심하는 적도 있고, 나이가 들면서 좀 느려지는 것도 좀 있고,
적어도. <laughs> 느려지는 것도 있고, 네. 여기 이 차의 그 유일한 액체는 워셔액이에요.
그다음에, 예, 워셔, 어,
예, 그거는 이제 왼쪽 걸로 시그널, 그 좌회전 우회전 시그널이랑 예, 와이퍼 기능이 왼쪽으로 하게 돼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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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이제 자기가 조금 느리긴 한데, 예, 예.
지금, 예, 어, 오,
그래도 뭐, 예.
훌륭합니다.
아까 우리 그 바로 옆에 차가 있었는데도, 그죠?
예, 그쵸.
저쪽에서 오는 차를 detect 하려고 약간 나가서 보고 이렇게 우회전하는, 네.
보고, 그렇지. 안 보이니까, 이게 사람, 음, 예,
그래서 지금은 이 라인이나 이런 것들에 아주 이제 heavily, 그죠?
예, 예,
dependency가 있는데, 이제 그 라인이 이렇게 도로가 오래되다 보면 약간 희미해지고, 예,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좀 약간 improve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음,
제 개인적으로는 그 생각하기로는.
어,
여기도 지금 갑자기 선이 잘 안 보이고 하니까 얘가 약간, 예, 그러니까 약간, 예, 불필요하게 이렇게 슬로우 다운을 한다라는 그런 불평이 그 피드백이 좀 많은 것 같더라고요.
예, 그렇지. 차가, 예, 음, 예, 음,
그래서 뭐 안전성 측면에서 보면 뭐, 예, 괜찮은데 이제 뒤에 차들이 약간 놀랄 수는 있을 거예요.
예. 안전 측면에서는 괜찮아요.
이제 그런 식으로.
그럴 수도 있겠다.
왜 저렇게 슬로우, 예, 줄이지?
예, 예,
예. 뭐 크게는 진짜 뭐, 예, 문제 없다고 봐요.
예, 음,
너무 아주 안정적이고, 예, 지금 아까 우리 코스코에서 지금 돌아오는 길에 제가 한 번 껐었는데 자율주행을, 왜냐면 고속도로를 타려고 했기 때문에 제가 그 외에는 지금까지 뭐 좌회전 우회전 전부 다 혼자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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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예, 그, 예,
지금 이제 기본적으로 얘 옵션이 뭐가 있냐면은 44마일로 max로 제가 가게끔 해놨는데 지금 그 max speed보다 계속 느리게 가고 있다.
예, 예, 예,
앞차가 너무 느리게 가고 있다.
예, 예,
근데 오른쪽 차선은 비어 있다 싶으면 왜 이쪽으로 가려고 했지?
예,
아, 이게 아마 그 저쪽이 그 스트레이트 차선인 줄 알고 약간 헷갈렸나 봐요.
예, 예. 아, 그치.
예, 예, 예.
그러니까 저게 차가 느리게 가고 있었고,
이건 또 왜 이래, 왜? <laughs> 아, 그런가?
또 차가 들어와서, 어, 차가 들어왔을 때 약간 멈칫했어.
아, 이 왼쪽 카메라가 아마 저 차가 내한테 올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슬로우 다운을 했나 봐요.
예, 그치. 예, 음,
이럴 때는 사실 이거 눌러줘야 되는데.
음,
<laughs> 그래서 이제 테슬라가 이렇게 보완을 좀 하게.
오, 이리 들어왔다.
네.
Now turn left onto East Avenue Road.
자, 여기 비보호 좌회전인데 어떻게 할지 한번 볼까요?
어, 볼까요?
이제 차가, 예, 오고 있으니까.
그거는 조금, 예, 위험하다고 보고, 비보 찾았고,
그래도 가면 안 되는데. <laughs> 얘가 가려고 했죠. 제가 껐습니다.
예, 예,
안정적인 안전을 위해서.
그렇죠. 어,
예. 방금은 놔뒀으면 섰을까?
예.
모르겠어요. 그래서 내가 일단 껐어요.
아, 근데, 예.
<laughs>
아, 이거 우리가 뭐 생명을 담보로 어떻게 뭐 만불인데,
그게 제가 이 차를 처음 살 때 4년 전, 그러니까 한 3년 반 전에 처음 살 때 그 자율주행, 그 full self driving의 옵션이 3,000불이었어요.
예, 예, 오, 3,000불.
제가 3,000불을 주고 샀다가 그게 이제 끊임없이 오르면서 가격이 오르면서 지금은 10,000불을 하고 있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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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근데 말씀하신 것처럼 진짜 이 성능이 점점 더 보완되고 완벽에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올라갈 거라고 봐요, 가격이.
그렇죠. 아, 그러면, 예, 음,
그리고 이제 그 이 서버에 이 모든 테슬라의 어떤 반응하는 이런 상황에서는 어떻게 해야 되고 이런 모든 정보들을 서버에 지금 다 얘네들이 데이터를 축적을 하고 있다고 알고 있어요.
예, 음, 음, 그렇지. 아, 그렇지.
그 데이터를 이제 후속 그 자율주행 그 회사들한테 이렇게 나중에 이제 판다라고 그 사업을 한다라고 제가 알고 있거든요.
예, 아, 아, 데이터 사업까지.
예, 그렇죠. 또 텍사스에서는 테슬라가 벌써 보험 사업도, 자동차 보험 사업도 시작을 했어요.
음. 오.
왜냐면 그 보험은 뭐 흥정이나 네고나 이런 게 없어요, 이제는.
네. 음.
벌써 이 내가 운전하는 습관이 차에 다 저장이 돼 있기 때문에 <laughs> 그걸 가지고 바로 보험 프리미엄이 바로 매겨지는, 네.
네. 그치. 아. 아.
그 미래에는 제 생각에는 이제 모든 차가 자율주행을 오고, 이게 차끼리 통신을 하면서 내가 간다, 너는 오지 마, 이런 이제 합의하에 이렇게 차가 움직이고 뭐 이런 날이 오지 않을까.
예. 예. 그쵸. 음. 예. 그치. 합의가. 예. 예. 이제 그러면서 그런 이제 보험이 깎아지고.
<laughs> 그렇죠. <laughs> 그때는 아주 안전한 이제 시대가 오는 거겠죠.
예. 진짜
자, 나중에 저기 이제 stop sign이 나오는데, 4-way stop sign이 나오는데 한번 어떻게 반응을 하는지 한번 보죠.
예. 오, 그치, 그치. 한번, 오, 궁금해요, 궁금해.
네.
궁금해.
Warm Springs Avenue.
자, 자기가 깜빡이를 켜서 나는 오른쪽으로 가겠다라고 했고,
오케이. 가겠다고 했고, 앞에 차가 하나 있고, 갔고, 이제, 오, 그치.
자, 누가 왔나? 내가 먼저 왔기 때문에 저 차보다는, 예, 그래서, 예, 아, 저 차가 또 나한테 올지 모른다라는 생각에 살짝 멈췄었어요.
예. 우선순위에서 약간 멈췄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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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예. 그래도 오늘 집에서 저 카스코 갈 때까지는 한 번도, 예, 한 번도 끄지 않고 자율주행으로 그렇게 100% 자율주행으로 갔다라는 게 아주 기쁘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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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개인적으로도. 어떻게 뭐 이렇게 좀 따뜻한 공기를 어떻게 어느 쪽으로 원하십니까?
예,
이렇게 우리가 조절을 할 수가 있는데, 네.
오, 오, 아, 방향까지,
<laughs> 할 수 있는데
1000.
예, 좀, 예, 음,
아직 약간 불안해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볼까요?
예, 아니면 바로 멈춰주시면 되고, 예, 예,
네, 그렇죠. 안전을 먼저 생각하고, 네. 이제 저쪽으로 들어가는데 센터 레인 지난번에 약간 버벅대는 게
예,
Turn left onto South Maynard Avenue.
느껴졌었는데,
센터 레인은,
네, 지금 들어가야 되는데 빨리 못 들어가죠. 예.
어,
예, 이 정도 들어와서, 예, 자기가 이렇게 하는데,
이거는 그 센터 레인을 탔다기보다는 그냥 좌회전을 했다.
Now turn right onto East 53rd Street.
<laughs> 아, 하여튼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이렇게 촬영해 주셔가지고.
아, 별 말씀을 너무, 예, 예, 재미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저도.
예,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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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예.